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변호사와 소통을 하기 위해 통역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그러한 상황에서 통역사와의 원활한 작업을 위한 지침, 방법들을 보여줍니다. 통역사는 어떠한 일을 하나요? 통역사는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두 사람 간의 소통을 원활히 해주는 중간 매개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통역사는 본인이 사용하는 언어를 정확하게 통역하여 상대방의 언어로 전달해 줍니다. 지금부터 통역사와 함께 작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Tell her I need to ask her some questions so I can understand her situation better.
잠깐! 이건 모두 잘못된 예입니다. 혼란을 방지하기 위하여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말하세요. 마치 상대 변호사가 당신의 말을 모두 알아듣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직접 화법을 사용하세요. 누구에게 그렇게 전해주세요 또는 누가 말했어요와 같은 문구를 사용하지 마세요. 올바른 대화는 이렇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I need to ask you a few questions so I can understand your situation better.
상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지금부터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Okay.
훨씬 낫죠? 항상 상대방에게 직접 말해야 함을 잊지 마세요. 통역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다음 예를 하나 더 살펴봅시다.
When did you initially move into the apartment?
언제 처음 아파트로 이사하셨나요?
2006년? 하지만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아마 겨울일 거예요. 왜냐하면 눈이 내렸거든요. 아마 1월 3일이었을 거예요. 아니, 1월 5일이었을 걸로 생각해요.
It was 2006, January 5th.
잠깐! 우선 통역사는 당신이 한 말 그대로 정확하게 반복하여 통역해야 합니다. 통역사는 당신의 말의 내용을 추가하거나 빼먹거나 변경하여서는 안 됩니다. 올바른 예를 다시 보겠습니다.
When did you initially move into the apartment?
언제 처음 아파트로 이사하셨나요?
2006년? 하지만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아마 겨울일 거예요. 왜냐하면 눈이 내렸거든요. 아마 1월 3일이었을 거예요? 아니, 1월 5일이었을 걸로 생각해요.
Well, in 2006, but I don't remember exactly. It had to have been winter because it was snowing. Maybe it was January 3rd. No, I think it was the 5th.
훨씬 낫죠? 다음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Did you give a security deposit?
보증금은 얼마였나요?
그게 뭔데요?
당신이 다시 돌려받기 원하는 돈을 의미합니다. 아파트에 하자가 생길 경우를 대비하여 집주인에게 미리 지불할 돈을 말합니다.
잠깐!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당신에게 질문을 한 사람이 질문의 의미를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즉, 이 상황에서는 통역사가 아닌 변호사가 질문의 의미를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통역사의 의무는 본인의 말을 통역하는 것이지 질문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제대로 된 예를 살펴볼까요?
Did you give a security deposit?
보증금은 얼마였나요?
그게 뭔데요?
What is that?
Besides the rent, did you give the landlord any money before you moved in?
방세 이외에 집주인에게 미리 지불한 돈이 있나요?
이제 제대로 되었죠? 올바른 통역을 위한 다음 예제를 살펴봅시다.
Did you take pictures before you moved out?
이사 가기 전 사진을 찍어 놓으셨나요?
아니요, 그 생각을 못 했네요. 아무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안타깝네요. 사진 없이는 재판에서 이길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잠깐! 통역사는 절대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거나 조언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올바른 예를 한번 다시 볼까요?
Did you take any pictures before you moved out?
이사 가기 전 사진을 찍어 놓으셨나요?
아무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I didn't think there would be any problems.
지금까지 통역의 올바른 방법을 배웠습니다. 간단한 몇 가지 규칙을 기억하세요. 통역사가 잘 들을 수 있게 또박또박 크게 말하세요. 적당한 속도로 말하세요. 만약 말이 빠른 편이라면 평소보다 느린 속도로 말하세요. 통역사가 따로 오기 힘들겠다 싶으면 중간에 쉬어가면서 말하세요. 통역사가 통역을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말하세요. 항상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통역됩니다. 상대방에게 알리거나 전달하고 싶지 않은 내용이 있다면 통역사에게 말하지 마세요. 통역사는 본인 혹은 상대방의 언어를 순화해 주지 않습니다. 통역사가 전한 모든 말은 비밀을 원칙으로 합니다. 통역사는 당신이 말한 그 어떠한 것도 다른 사람에게 전달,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뉴저지주 법률서비스센터로 연락하세요. 감사합니다.